Ein frohes neues Jahr.
Ein frohes neues Jahr. Ein frohes neues Jahr.
둘 다 거의 그냥 독일 사람이에요.
야!
야, neues Jahr.
Nowy Worski.
Never verse.
지금 10분도 안 했는데 겁나 졸려.
새로운 내용을 배우고 나서 낮잠 자는 게 그 내용을 배우는 게, 아 진짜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허, 토끼의 해.
내년에 저는 40살입니다. 말이 됩니까?
와.
네, 그래서 우리 오늘 모였는데 뭘 해야 될지 몰라요. 일단 역시 새해이지만 진행 방법은 작년이랑 똑같아요. 피디님이 안 알려주시네요.
자, 그럼 우승자.
나 준비돼 있어. 오늘 가 수업할까? 그냥 빨리빨리 해야 되잖아요. 우리 뭘 할지에 대해서 토론하고 그러면 아무도 안 보잖아요.
이게 다 자연스럽게 쭉쭉 가면 되지.
어쨌거나 알베 형이랑 럭키 형 굉장히 수업을 너무 잘하고 재밌게 했다는 의견들이 나왔고요. 저의 수업에 대한 댓글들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럼 어떻게 할까?
오늘 시작할까? 인사부터 시작해서 할까?
새해 인사부터 합시다. 새해니까.
센스, 그거 괜찮네.
야, 피디님도 준비 많이 하셨네.
Happy New Year 괜찮네요.
<laughs> 독일말로 Happy New Year.
<clears throat> Ein frohes neues Jahr.
자, 우리 따라하자. 따라하자.
Ein frohes,
Ein, frohes,
Frohes.
frohes, neues, 그리고 쉽게 Jahr.
frohes, neues, Jahr.
Ja.
Ein frohes neues Jahr.
Ein frohes neues Jahr.
Ein frohes neues Jahr.
잘했어.
Ein frohes neues Jahr. Ein frohes neues Jahr.
Froh는 그런 거야. 약간 joyful.
Frohes.
Ein frohes neues Jahr.
Frohes. Ein frohes.
기쁜 새로운 해.
Ein가 무슨 뜻이야 그러면?
그냥 하나, 그러니까 one, we wish you a,
One. Ein frohes neues Jahr.
Frohes neues Jahr. Frohes neues Jahr.
발음이 거의 완벽해. 너무 잘했어. Neues Jahr 다시 한번 해봐요.
Neues Jahr.
진짜 거의 그냥 독일 사람이에요.
야!
야,
진짜 잘한다. 아니 진짜.
다니엘 엄마한테 전화하자.
<laughs> 괜찮아.
Mama, ein frohes neues Jahr.
나 독일말 되게 잘해. Neues Jahr, BMW, Mercedes-Benz.
근데 BMW 독일에서 BMW라고 하지 않아. BMW.
Neues Jahr.
Neues Jahr.
Neues Jahr.
신년 뭐 이런 거.
Neues Jahr 23년 이 neues Jahr. <laughs>
자, 이탈리아.
이탈리아 두 가지가 있는데 완전 쉬워. 첫 번째는 buon anno.
Buon anno.
Buon anno.
Buon anno.
Buon anno 무슨 뜻이야?
좋은.
Buon?
Anno는 year.
아, 좋은, 아, New Year.
아니면 우리 또 좀 길게 felice anno nuovo.
Felice anno nuovo.
Felice anno
Felice는 happy.
Happy.
Sono felice, 혼청. Sono felice 할 때 felice. 조심해야 되는 게 anno, 무조건 anno로 발음해야 되고, 왜냐 anno, anno는 <laughs> 안 좋은 다른 거.
Anno. 어디 부위야?
똥구멍.
<laughs> 이 말 때문에 진짜 웃긴 일들이 많아.
Buon anno.
괴물 영화의 송강호 배우의 역할의 이름 뭔지 알아? 아무도 기억 안 날 거야. 괴물 영화는 알지? 한강에서 괴물 나온 거.
봤는데 이름 뭐였지?
송강호 씨의 캐릭터 이름이 간두야. 간두. 간두. 간두가 인도 말로 똥멍청이라는 뜻이야. 그 영화가 무서운 영화인데 간두 간두 할 때마다 극장에 웃겨 죽었어. 사람들.
그리고 우리 진짜 많이 하는 말 그거야. Auguri.
아우구리. 들어봤는데?
Auguri 축하해. 축하해.
축하 아우구리.
생일 축하도 tanti auguri. 결혼식 할 때도 auguri.
자, 이제 제일 어려운 거 해보세요.
नव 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 नव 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 नव is new.
뭔가 약간 크로아티아.
왜 믿음이 안 가지?
<laughs> 약간 폴란드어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주 깨끗한 산스크리트어인데. 아니, 충분히 이심스러운 거 내가 또 걱정시키지 않도록 내가 할게. How to say Happy New Year in Hindi.
In Hindi, you would say नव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 नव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
축감나이.
Szukam
नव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
오케이. 이제 실내 नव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 नववर्ष가 산스크리트 말로 New Year, शुभकामनाएं greetings. Happy New Year라는 뜻이지 정확하게.
축감나이 축감이다 이런.
शुभकामनाए를 분리하자면 शुभ가 되게 좋다는 뜻이고 कामनाएं wishes. 이게 쉬워? 아니면은 नया साल मुबारक हो.
नया साल मुबारक हो.
नया साल मुबारक हो가 약간 힌디어, 우르두어 섞어서 만든 거니까.
नया साल मुबारक हो.
नया साल मुबारक हो. नववर्ष की शुभकामनाएं.
Nowy Worski.
너무 멋있.
아니 근데 완벽하진 않은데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처음에는 사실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 나도 한국에 왔을 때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무 안 외워지는 거야. 너무 어려운 말이었어.
나 그 일화 얘기했었나? 나는 1년 동안 스페인에서 군대 대신에 그 봉사하고 독일 돌아가서 이제 한국학과 들어갔잖아. 근데 나는 완전 열정이 넘쳤단 말이야. 첫 시간에 들어가는데 나랑 같이 이제 한국어 회화 첫 시간에 한 50명 정도 같이 앉아 있었어. 근데 전공자는 3명밖에 없었고 나머지는 일본어 하다가 이제 제2 언어로 한국어 한 거야. 근데 선생님이 안녕하세요 발음을 한 명씩 다 시킨 거야. 나만 틀렸어. 나만 틀렸어. 왜냐면은 스페인어 발음 때문에 안녕하세요라고 나오지 않고 난 안녕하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이게 안 붙은 거야. 나 미리 좀 공부했는데. 그래서 스스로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 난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제일 배우고 싶고 열정 넘치는데 혼자 틀려가지고.
처음엔 어려워.
그 이태리도 이렇게 친한 사람하고 약간 조금 안 친한 사람이 약간 이 달라 이게?
반말이랑 존댓말 있어.
그럼 예를 들면은 그냥 누구한테 뭐 다니엘 이거 드세요, 이거 먹어 어떻게 말해야 되는 거야 그럼?
다니엘한테 친구명 만자.
Mangia? 어? Mangia 이거 mangia 이거 mangia?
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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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자.
오케이 mangia.
신고해야 돼요, 이런 사람.
아니 이거 해서 빨리빨리 조장하는 거야.
만자
Mangia가 먹어 반말, 드세요는
대세요 보통 그렇게 얘기해. 만약에 어르신이면 prego mangiate pure.
Prego mangiate.
어려워.
Prego mangiate.
부유래.
근데 이탈리아 좋은 게 뭐냐면 반말이랑 존댓말 외국인한테 봐줘. 우리 와이프는 이탈리아 말 잘하는데 존댓말 못해. 쭉 다 반말이야. 근데 외국인이니까 기분 나쁘거나 그런 거 잘 없으니까 이탈리아 말 반말만 배우면 돼. 존댓말 굳이 배울 필요가 없어.
그러면 이태리 말로 미안합니다가 뭐야?
반말이 scusa.
Scusa, scusa,
Scusa, scusa.
존댓말은 scusi?
존댓말이 scusi 아니면 scusate.
Scusate. 이거 왜냐면은 어느 나라 가도 미안하다라는 게 단어가 되게 중요해. 뭐가 실수하는지 모르니까.
미안하다 뭐야 일본어?
아, క్షమా, క్షమా करें, క్షమా करें.
샤마. 샤마 그래.
예, క్షమా करें. 미안하다라는 뜻도 되고 실례합니다. 물어보기 전에 약간 누구한테 뭐 길 물어보거나 뭐 물어보네.
샤마 그래.
క్షమా करें? 그럼 그 사람한테 excuse me라는 단어가 될 수도 있어.
화장실이 어디예요? 라고 물어보면
아, 독일 말로 한번 미안하다 하면 알려줘야 돼.
나 사실 서운해서. 왜냐면은 이탈리아어만 계속 물어봤는데 독일어 안 물어보더라고.
아니, 분량을 살려줘야 돼.
독일말
계속 계속 졸리길래 말 시켰어. 계속 졸리길래 말 시켰어. <laughs>
예. 미안합니다. Entschuldigung 맞아?
어, 맞아 맞아.
Entschuldigung 그리고 존댓말 entschuldigen Sie.
어, 맞아 맞아. Entschuldigen Sie. 응. 근데 Entschuldigen Sie 굳이 안 해도 돼. Entschuldigung도 존댓말 되기도 해.
그리고 감사합니다가 뭐야, 독일 말로?
그냥 짧게는 Danke.
Danke. 아, 맞다. Danke schön.
Danke schön.
Danke schön.
Danke schön 할 수도 있고.
Danke schön.
인도 말로 뭐야?
인도 말로 धन्यवाद.
아, धन्यवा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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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팔에서 우리가 수잔한테 옛날에 배웠지.
धन्यवाद.
धन्यवाद. 우리 네팔 갔을 때 배웠지.
와, 지금 단어 두 개만 배워도 외우기가 되게 어려워.
Happy New Year 또 까먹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우리는 같은 학생인가 봐. 공부할 때만 하품이랑 <laughs> 엄청 많이 해. 졸려.
갑자기 졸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10분도 안 했는데 겁나 졸려.
아니 근데 실제로 새로운 내용을 배우고 나서 낮잠 자는 게 그 내용을 배우는 게, 아 진짜요. 아니 거짓말. 아니 진짜요, 진짜요. 그 확인하세요. 여러분 진짜 확인하셔도 돼요.
어디에 확인을 해요, 이걸?
인터넷으로 나와요.
안녕, 안녕하라는 말 있어?
안녕가 뭐야?
Hi.
Hi, hello. 근데 좋은 말 안녕하세요가 नमस्ते. 근데 안녕하세요.
친구한테 नमस्ते 안 하지.
친구는 hi, hello. 그리고 사실 친구끼리는 인사 안 해. 야, 이 자식아. <laughs> 맞냐? <laughs> 맞냐? 그런 거 혹시 독일 말이나 이태리 말로도 있어?
우린 보통 인사 그거야. Ciao.
친구한테 또 ciao? 응?
친구한테만 반말이야. 완전 반말.
나는 독일 친구랑 안녕 이 자식아 라는 표현을 쓰거든. 근데 그거 독일 말로 Hi Alter.
Hi Alter. 되게 좋은 모양이네.
어, Hi Alter.
기분 나쁘지가 않아. 얘.
Alter는 약간 늙은이 약간 그런 뜻인데 그냥 장난 이 자식아 이 개념으로 많이 써.
아,
와, 우리 똑같은 말 써. 우리도 ciao vecchio. Vecchio 늙은이 똑같으냐?
Ciao vecchio.
Vecchio.
앞으로 알베는 무조건 ciao vecchio야.
근데 이거 우리 지역에서만 사용하는 표현이라.
한국에서 진짜 제일 많이 쓰는데 교과서에서 안 배웠던 표현은 들어가, 들어가요. 이 표현을 교과서 안 가르쳐 주잖아. 근데 오자마자 당연히 안녕히 가세요라고 할 줄 아는데 어 들어가, 내일 봐.
맞아, 맞아.
들어가, 어디 들어가라는 거지? 막 <laughs> 맞아.
그리고 밥 먹자.
그리고 또 하나는 저번에 어떤 짤 봤는데 영어로 예를 들면 공감할 때는 보통 oh, I agree with you, oh, I'm totally your opinion 아니면 oh, I think the same way 막 여러 가지 있잖아. 한국어는 딱 하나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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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다 되잖아요. 오.
이게 개인적인 질문인데 독일하고 이태리에서 국어를 배우잖아. 자기 나라 언어를. 얼마나 받았어? 고등학교, 뭐 중학교 때 점수 얼마나 받았어?
나는 솔직히 이거 내 입으로 자랑하기가 좀 그렇지만 나는 국어 짱이야.
진짜? 얼마나 뭐 거의 다 100점 받기가 어렵잖아.
나는 작문 제일 잘 썼어.
다니엘은?
다니엘도 잘 쓸 거야.
나는 중학교 때는 그랬는데 고등학교 때는 좀 그냥 괜찮았어.
난 원래 수학보다 언어 쪽으로 되게 관심 많고, 그래서 수학 빼고 힌디어, 영어 그리고 역사 이 세 개가 내가 진짜 점수 많이 받았어. 수학은 좀 아쉬웠어 사실. 인도 사람 수학 다 잘한다고 할 때마다 양심이 좀 찔려. <laughs>
그렇지, 사람마다 달라.
점수 안 나오는 과목이 뭐였어?
나는 미술.
미술.
미술 꽝이었어요. 진짜 꽝 중에 꽝. <laughs> 저는 아직까지 친구한테 그 놀림을 당한 거 있는데, 선생님이 어떤 과제 냈냐면은 의자를 갖고 여러 가지 각도에서 사진 찍고 그 사진들 이제 다 프린트해서 잘라서 다시 작품으로 만들어서 그 의자 다시 만드는 약간 그런 작품인데, 나 사진 3개였잖아. <laughs> 3개 이렇게 찍고 그냥 붙였단 말이야. F. <laughs> 난 미술 완전 꽝이었어.
알베르토는 뭐 약.
나는 고등학교 때 안 되는 과목이 없었고 중학교 때 뭐 했냐면 음악 시간에는 플루트 연주해야 돼. 근데 내가 그때 부끄러움이 많고 긴장이 많이 돼서 <laughs> 그냥 아니야 아니야 그랬으면 좋겠지. 모든 친구 앞에 서야 되잖아. 나는 이거 <laughs> 힘들어서 그래서 <laughs> 이렇게. 그래서
그러면 354 학당으로 일단 여러분을 그럼 매주 금요일 날 쇼츠로 찾아뵙도록 할 건데요.
첫 촬영을 하는데 느낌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laughs> 내가 봤을 때 1월에 한 두세 번 정도에서 <laughs> 날아갈 거예요.
맞아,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지 않으면
지금 막 인사로 시작했지만 점점 더 또 재밌는 다른 콘텐츠를 막 또, 그쵸? 이성에게 말 거는 방법, 차이는 방법 뭐 이런 것도 다.
특히 이 영상을 밤에 10시 보시면은 11시 안에 주무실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354 어학당 우리가 자주 354 어학당이에요?
삼오사 학당이야. <laughs> 학당이야. 삼오사 학당.
354 학당? 그냥 354 학당이요?
아이 몰라, 나도 금방 없어질 것 같아.
<laughs> 자, 금방 없어질 354 학당 금방 다시 찾아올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캐논 안에 부담이 없어, 부담이 없어. 오래 갈 길이 없어. 끝났네, 벌써. <laughs>